걸을 때만 비로소 좀 이 핸드폰이라든가 이런 미디어나 뭐 다른 이런 거에서 좀 벗어나서 생각을 하는 시간이 될 수 있다라는 걸 많은 그 분들이 얘기를 하는데 그거가 나한테 와닿지 않다가 비로소 조금 알게 된 것 같아요. 나에 대한 얘기들을 좀 이렇게 정리해내는 그런 과정인 것 같기도 해요.
저희 아이한테 제가 쓴 편지예요. 항상 이렇게 늦고 잘 못하고 형하고 비교되는 아이라서 자기 혼자서 위축되는 일이 많았거든요. 근데 이 아이가 자라면서 제 얘기도 많이 들어주고 같이 성장하는 과정이 있어서.
제 색깔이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그런 활동들을 내가 그동안 해본 적이 없었구나. 그리고 아, 나한테 색깔을 입혀주고 싶다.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그림을 그려야겠다 하고 제가 치유의 정원에 가서 본 나무를 그린 거예요. <laughs> 근데 우리에게는 이런 치유의 정원이 필요하구나 하는 생각이.
스토리를 짜기보다는 사람들에게 직접 물어봤어요. 그냥 뭐 친구들한테도 물어보고 그냥 만나는 사람들한테도 물어보고 아빠한테도 물어보고. 그런데 대답만 모두 다 다를 줄 알았는데 각자가 가지고 있는 구멍의 종류가 다르더라고요. 그게 좀 많이 신선했어요. 그 사람의 분위기 아니면 성향 이런 것들을 이런 위쪽에 좀 나타내고 싶었어요. 아래는 좀 더 내면의 모습이 아닐까 이런 느낌으로 그렸습니다.
10살인데도 아직 이렇게 이불에 집착하는 제 딸을 보면서 약간 두 아이의 얘기를 섞어서 상상으로 만들어. 좀 더 올해는 이제 좀 그림에 사실 힘을 좀 줘보고 싶었었는데 욕심을 좀 그득그득 넣고.
평범한 일상에서 어느 날 갑자기 그걸 이제 극복해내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. 처음에 일상은 거의 저는 거의 소파에 앉아있거든요. 이게 내면 낼수록 <laughs> 너무 부끄러워가지고. 맞아요. 그리고 이거 받으시는 분들이 부담스러워할까 봐 이렇게 휙 보고 휙 던졌어요. <laughs>
지금 실은 너무 행복해요. 여기 이렇게 그득한 이 열기 같은 이 느낌들이 행복이라고 생각하면 나중에 시간이 더 흘렀을 때도 여기 이 느낌들을 좀 생각하게 될 것 같아요. 덕분에 많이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